자, 가겠습니다. 2012년도죠. 2012학년도 3월 교육청 모의고사 나형입니다. 고3 문과고요. 27번부터 가겠습니다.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1까지의 합을 SN이라고 하고 SN을 줬습니다. 그래 놓고 AN 플러스 AN 플러스 1을 잡아내랍니다. 얘만 남으려면 어떻게 되죠? AN 플러스, 일단 일반항을 알아야 되죠. AN 플러스 1이 남으려면은요, 어디까지 합해서 SN을 아니까 어디까지 합해서 어디까지를 빼야지 이놈만 남습니까? S의 N 플러스 1까지 하면 여기까지 합이죠. 그러면 요 앞에 n-1까지를 빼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S의 n-1을 빼주면은 얘만 남을 겁니다. 됐습니까? SN을 가지고 AN을 잡으러 가는 방법이죠. 그래서 얘는요, n 플러스 1을 집어넣으니까 n 플러스 2분의 6의 n 플러스 1이죠. 6n 플러스 6이 되고요. 마이너스 얘는요, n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n분의 1이 되죠. n분의 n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6n, 6n, 6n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어지겠네. 됐습니까? 그래서 뭐 분자 나누기 분모 해버리면 되겠죠. 그러면 6 될 거고 분모는 안 변하죠. 여기에 0 되는 놈 얼마죠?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6 되고요. 마이너스 얘는요 얼마? 분자 나누기 분모 하면은 몫이 6이죠. n분의 요거 0 되는 놈 집어넣어 주니까 얼마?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6하고 마이너스 6하고 없어지고요. 마이너 마이너 플러스 되면서 6을 묶어내 버리면은 얘는 n분의 1이 남고요. 얘는 마이너스가 되죠. 요거 마이너스 6이죠. 마이너스가 되면서 n 플러스 2분의 6 나가면은 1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항 분리 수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시그마 n equal 1부터 무한대까지 얼마? an 플러스 a의 n 플러스 1이라는 놈은요, 시그마 n equal 1부터 무한대까지 얼마죠? 이것도 분리시켜야 되겠죠? 부분 합부터 먼저 잡읍시다. 얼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얼마? 6은 앞으로 빼버리고요. 6은 앞으로 빼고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항 차이가 두 개니까 작은 놈 두 개 집어넣고 큰 놈 두 개 집어넣어주면 되죠. 나머지 다 없어질 것이고 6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1 들어가면 1 되고 2 들어가면 2분의 1 되고 빼기죠. n 들어가면은 n 플러스 2분의 1이 되고 n 마이너스 1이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어지죠. 됐습니까? n이 무한대로 가면 얘 0으로 가죠. 얘도 0으로 갑니다. <coughs> 됐습니까? 그래서 6 곱하기 남는 거는 2분의 3이 남죠. 약분 약분 얼마? 그래서 이놈의 무한급수는 9가 되어지겠죠. 알겠습니까? 됐나요? 누구 질문요? 되죠? 자, 이걸로 잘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27번이었고요. SN 나왔을 때 AN 잡아내는 거야. 뭐 쉽잖아, 그지? 4점짜리네요. 이런 거 놓치면 안 되죠. 이런 4점짜리는, 그죠? 이런 4점짜리 놓치면 안 됩니다. 28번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limit AN이 무한대로 갑니다. 자, 요거일 때 요 놈의 요 두 개를 이용해가지고 무한대로 가는 놈하고 요 놈을 이용해가지고 요거 값을 잡아나갑니다. 아주 많이 나왔던 거죠. 됐습니까? 무한대분의 상수는 얼마죠? 얘들아, 무한대분의 상수는 0으로 가는 거죠. 0으로 가는 거. 됐습니까? 그래서 무한대로 가는 AN으로 나눠버리면 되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AN으로 나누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으로 나누면 얘는 2가 되고요. 마이너스 5배의 AN분의 얼마 BN이 되어질 거고, 됐습니까? 얘 값은 어디로 가니? 무한대로 나누었으니까 0으로 가지겠죠. 됐습니까? 요거 잡아내는 거, 요거 잡아내는 거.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AN분의 BN은 얼마가 돼야 되노? 얼마? 5분의 2가 돼야지 0으로 가는 거죠. 됐습니까? 날이 되나요? 요것도 꼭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런 것도. 그지? 이런 것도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AN으로 나누겠습니다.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얼마? AN 플러스 BN분의 2AN 플러스 3BN 이렇게 되죠. 얘 값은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으로 나누면은 너 1 되고요. 너는 AN분의 BN이 되고요. 너는 2가 되고 플러스 3 곱하기 AN분의 BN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얘 값은 1 나오고요. 얘는요, 무한대로 가면은 얘가 limit 빠졌죠? limit 무한대로 가면은 이렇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얘 값이 5분의 2가 되고요. 얘가 2 더하기 3 곱하기 5분의 2니까 5분의 6 이렇게 되어지겠죠. 분모 분자에 5를 곱하니까 7분의 5를 곱하면 10이 되고 16 이렇게 되어지네. 그래서 P분의 Q 합은요 23 이렇게 되어지겠죠. 됐습니까? 요거 잘 들어가세요. 많이 나오죠, 이런 문제도.
자, 도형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같이 뭐 X축 위에 한 점 A점이 있고요. X축 위에 한 점 A점이 있고, 그리고 A점을 지나는 직선이 곡선 Y equal 로그 2의 X의 삼승과 서로 다른 두 점 BC에서 만나고요. 자, 두 점 BC에서 X축에 이렇게 수선을 내렸답니다. 수선을 내리고 수선을 내렸다. 됐습니까? 수선을 내린 놈을 각각 DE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그리고 선분 BD하고 CE가 로그 2의 X와 만나는 놈을 FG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때 AB 대 이것 대 이거가 지금 몇 대 몇이라서 1대 2다 이렇게 줬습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삼각형 ADB, 요 삼각형의 면적이 얼마? 2분의 9라고 줬습니다. 됐습니까? 그때 요 사각형 어디 갔니? BFGC 요 사각형의 면적 잡아내줘 이래. 됐습니까? 이거는 우리가 이때까지 풀던 뭐 좌표 잡아가지고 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요. 됐습니까? 요 삼각형의 면적도 나와 있고. 됐습니까? 이 삼각형은 얘하고 얘가 지금 뭐죠? 닮음이죠. 닮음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됐나요? 얘가 1대 2니까 얘도 1대 2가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의 닮은 비는 1대 3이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면적비는요, 제곱에 비례할 겁니다. 그래서 이 전체 삼각형의 면적이 나와지죠. 그까지 해석됐죠? 그 다음에 요거만 빼면 됩니다. 요거하고 요거 전체 면적이 나오면 요 면적이 2분의 9니까 빼면은 요 사다리꼴의 면적이 나와지겠죠. <coughs> 이해됐습니까? 그런데 <coughs> 요거만 빼면 되는데 요것만 구하면 되잖아, 우리는 지금. 근데 여기 이제 함정이 어디에 있습니까? 얘죠, 얘죠. 3이 앞으로 나가니까 3에 로그 2의 x 이래 되는 거죠. 로그 2x, 로그 2x. 얘가 3배다 이거죠. 얘가 1이면은 얘가 얼마다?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y값이 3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얘가 1이면은 얘가 얼마 된다고? 2가 되고, 얘가 1이면은 얘가 얼마 된다고? 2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높이가 같습니다. 높이가 같아요. 요 사다리꼴이나 요 사다리꼴이나 높이가 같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되어집니까? 밑변의 길이 비에 비례하겠죠. 그래서 요 놈의 면적은요, 요 놈의 면적은 요 전체 면적의 1대 2니까 3분의 2가 되어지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이제 하나하나 가보겠습니다. 이해 다 되셨죠? <coughs> 됐습니까? 얘가 지금 몇 대 몇? 1대 3이라 했습니다. 1대 3. 그래서 삼각형 얼마? ADB와 닮아서 삼각형 얼마? AEC가 닮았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닮은 비가 1대 3이 되고요. 면적비는 제곱에 비례하게 되고 1에 해당하는 놈이 2분의 9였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얼마? 삼각형 AEC의 면적을 우리가 잡아낼 수가 있죠. 됐습니까? 그래서 삼각형 AEC의 면적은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 2분의 얼마? 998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각형 면적이 나옵니다. BDEC, BDEC. 요 사각형의 면적은 얼마? 전체 면적에서 삼각형 ADB 2분의 9를 빼준 게 되어지죠. 됐습니까? 그래서 2분의 72가 돼서 36이 되어집니다. 됐습니까? 요 면적이 36이다 이렇게 됐어요. 걔가 지금 1대 2가 되어지고 높이가 똑같으니까 밑변의 길이 비에 비례하게 돼서 비례 배분을 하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사각형 PFGC, GC라는 놈은 이 면적 36에 얼마? 얘가 1일 때 얘가 2니까 전체 3개 중에서 2개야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약분약분하니까 12가 돼서 너의 면적은 얼마? 24다 이렇게 나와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좌표를 구해서 하는 게 아니고 요거 잘 봐야 되죠? 요거하고. 알겠습니까? 높이가 1대 3이 되어지는 거예요. 알겠죠? 닮음을 이용해서 처리했습니다. 좌표 잡아서 하려면은 복잡하겠지, 그지? 이게 알파 놓을 끼고, 뭐, 베타 놓을 끼고, 뭐, 한참을 가야 될 걸. 상당히 복잡할 겁니다. 풀이 과정은 어떻게 돼가 있노? 혹시 본 사람 있나? 좌표 잡아가 있더나? 미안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좌표 평면에서 자연수 n에 대해서 PN, QN을 다음 규칙대로 잡는다 그랬습니다. 뭡니까? 나열이죠. 나열 이런 거는요. 그죠? 나열 해보면 보이죠? 최소한 몇 개 정도 나열해봐라. 최소한 4개 정도는 나열해봐라. 그래야지 개차가 보이거든. 개차를 보려면 한 4개 정도는 나열해봐야 돼. 알겠습니까? 자, 어떤 규칙이냐면 P1은 0, 0입니다. PN은요, X축으로 N만큼, Y축으로 뭐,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 PN을 이렇게 이 평행이동 시키면 QN이 된답니다. QN을 다시 X축으로 이렇게 하면은 PN 플러스 1이 된다. 계속 돈다 이거죠. 됐습니까? 가능하시죠? 출발합니다. 얼마? P1. P1은 0, 0입니다. 됐습니까? Q1. Q1은 뭐죠? <clears throat> 얼마입니까? P1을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 시킨 게 Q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Q1. 됐습니까? 그래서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렇게 되어졌어요. 됐습니까? P2는요? 그 다음 P2가 나옵니다. P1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 시킨 게 P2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Q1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0, 그리고 Y축으로 1만큼 2 이렇게 되어진다 이거죠. 이제 장난치는 거 다 알았죠? Q2는요? 얼마? 얼마? 몰랐어. <laughs> 다시 봐야 돼. <laughs> 다 알았는 줄 알았는데 몰랐어. P2죠? P2를 얼마? 2만큼, 2만큼 이동시키는 게 Q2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2, 2, 얼마? 2, 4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오케이. P3는요. P3는 뭐? 요 놈을 마이너스 1만큼 1만큼. 그래서 마이너스 1만큼 1, 1만큼 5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Q3. 어느 만큼? P3를 X축으로 3, 뭐? 3만큼, 3만큼 행계 Q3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3, 3 가라 이거죠. 4, 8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다시 P4. 얼마? 마이너스 1만큼 플러스 1만큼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Q4는요. 이제 알았다. 4, 4만큼 가는 거다. 그지? 오케이. 7, 얼마? 13 이렇게 가는 거죠. 4개 정도는 해봐라 이거죠. 그래서 지금 뭐가 나와서 QN이라는 놈이 AN, BN 이래 됐거든요. 그래서 요 X좌표 AN을 우리가 한번 봅시다. 됐습니까? AN은 어떻게 생겼지? 1, 2, 4, 7 이렇게 생겼거든. 됐습니까? 보이나요? 보이나요? 1, 2, 3 이렇게 돼서 얼마? 개차를 확인하려면 한 4개 정도까지는 표현을 하세요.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뭘 잡아내라고? A21을 잡아내랍니다. A21, B21. 그럼 A21은요, 개차 수열이죠. 초항. 1 플러스 얼마 시그마. K equal 1부터 어디까지? 하나 작은 20까지. 그리고 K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얼마 나오죠? 20까지 합이 얼마고? 210? 2분의 norm norm 플러스 1. 요 210. 그래서 얘 값이 들어가나? 얼마? 211 이렇게 되죠. 들어가나요? 오케이. 211. 그래서 Q A21은요. A21은 211이었습니다. 됐습니까? BN 수열도요. BN 수열도 따져보면 되죠. BN도요. 1, 4, 8, 13입니다. 1, 4, 8, 13 이렇게 돼요. 됐습니까? 얼마? 3, 4, 5 이렇게 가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B 얼마? 21이라는 놈은 초항 1 플러스 시그마 K equal 1부터 하나 작은 20개까지 얼마? K 플러스 2 이렇게 되어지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얘 값은 1 플러스 얼마죠? 2분의 항수가 몇 개? 20개. 초항 3, 말항 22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래서 10 되어지고 얼마? 251 이렇게 되죠. B21은요 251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요놈의 합을 구해라니까 얼마? 462 이렇게 되죠. 답 맞나? 462. 이렇게 잡아도 되고 얘들아, 일단은 4개 정도는 펼쳐놔봐라. 알겠죠? 그리고 이제 뭐 요 놈을 잡았으면은 요 놈은 또 옆에 관계를 또 봐줘도 된다 항상. 알겠니? 얘는 얼마고? 더해진 게 2 곱하기 0만큼 더해졌고, 얘는 2 곱하기 1만큼, 얘는 2 곱하기 2만큼 더해지고 2 곱하기 3만큼 더해지거든. 알겠습니까? 이런 관계도 나와지는 거죠. 그러면은 얼마? 1일 때 0, 2일 때 1, 3일 때 2, 4일 때 3이니까 21이면은 얼마고? 얘가 지금 211이었잖아요. 211, 콤마 얼마가 되어져? 몇 번 더해져? 21이니까 20번 더해지는 거죠. 2씩 20번 더해지니까 얼마고? 40이죠. 40이 더 커져서 251 이렇게도 잡아내줄 수 있죠. 알겠습니까? 항상 요런 한 개만 잡아내면 어떤 관계가 또 있습니다. 알겠죠? 안 그러면은 얘 자체도 또 개차가 좌우지간 뭐 축차 대입 해보시고요. 그리고 펼쳐놓고, 펼쳐놓을 때는 항상 몇 개 이상은, 몇 개까지는, 4개까지는 꼭 펼쳐놓도록 하세요. 그래야 개차가 보입니다. 알겠죠? 여기까지였습니다.